기업들이 붙어있든 말든 도시를 떠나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고, 그냥 아파트나 지어라. 괜찮은 일자리가 없어서 청년들 다 떠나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고, 그냥 아파트나 지어라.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든 말든 애를 낳든 말든 노인들만 남든 그게 무슨 상관이고, 그냥 아파트나 지어라. 개돼지들 불평불만하면 열심히 하고 있다, 너그 생각하고 있다, 내 믿고 좀만 기다리달라 말 몇 마디 던지주고 사료 몇 개 좀 던지주면 잠잠해지는데 뭐 한다고 귀찮게 열과 성의를 다하노. 그냥 아파트나 지어라. 1, 20년 뒤에 나라가 망하든 도시가 망하든 그게 무슨 상관이고, 나는 손해볼 거 1도 없고 이미 챙길 거 다 챙겼고 내 가족들 내 자식들 대대손손 몇 대가 잘 먹고 잘 살 만큼 다 모아놨는데 뭐가 문제고. 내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그러니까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아파트나 지어라. 알겠나?